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 오늘은 삼십구 번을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창기의 농업 시스템은 통합되어졌대요. 그리고 함께 발전되었대요. be 피피, be 피피 이렇게 병렬 구조가 된 겁니다. 기술, 신념, 신화 그리고 전통과 함께 통합되었고 그 다음에 함께 발전했다라는 거예요. 뭐뭐로서, 일부로서, 통합된 사회 시스템의 일부로서. 됐죠? 초기의 농업 시스템들이 기술, 신념, 신화, 그리고 전통과 통합되어지고 함께 발전했다라는 거예요. 통합된 사회 시스템의 일부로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심었어요. 다양한 농작물을 다양한 다양한 장소에서 희망 속에 얻겠다는, 획득하겠다라는 희망 속에서 상당히 안정적인 식량의 어, 공급을 획득하겠다라는 희망 속에서 또는 희망을 품고 다른 다양한 장소에다, 그러니까 다른 곳에다가 다양한 장소에다가 많은 다양한 농작물을 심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시스템이 뭐겠어요? 그렇죠. 많은 지역에 다양한 식물을 심었던 이 시스템은 오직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낮은 인구 수준에서만. 즉 인구가 별로 없었을 때는 유지가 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러한 시스템들은 were relatively, 상대적으로 비파괴적이었다는 거예요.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어떨 때는 파괴적이긴 했지만 비교적 비파괴적인 것이었다는 거예요. 이런 시스템이 더 최근에 농업이 많은 곳에서 has lost, 잃어가고 있어요. 그 농업의 지역적 특색을. 그리고 has become incorporated니까 통합되어져 왔습니다. 뭐뭐로? 전 세계적인 경제로, 즉 세계 경제로 통합되어져 왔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이끌었습니다. 뭐 이어졌습니다. 증가된 압력으로 농경지에 대해 어, 교환할 수 있는 상품이죠. 그리고 수출할 수 있는 제품을 위해 농경지에 대한 증가된 압박으로 이어졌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냥 자급자족만 했으면 되니까 지역에서 먹을 만한 것만 생산하면 괜찮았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세계 경제에 통합이 되어 버렸기 때문에 어, 교환을 위해서, 즉 무역을 위해서 농경지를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농경지에 아무거나 막, 막 막무가내로 심는 것이 아니라 뭔가 특화가 될 만한 것, 정말 돈이 될 만한 것들만 어, 특화시켜서 농경지를 잘 활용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농경지를 사용하려고 하는 압박감이 커지게 된다는 거예요.
더 많은 땅이 전환되어지고 있어요. 뭐뭐로부터 from A to B. 지역의 식량 생산에서 황금 작물로. 황금 작물이라는 거 뭐예요? 돈이 되는 작물을 말해요. 인삼 같은 거, 고려 인삼. 수출과 교환을 위한 황금 작물로 어떻게 된다는 거죠? 네, 전환이 되어 가고 있다는 것이죠. 즉, 더 적은 유형의 농작물이 재배가 되고 각 농작물은 재배가 됩니다. 훨씬 더 많은 양으로 이전보다. 그죠? 토지를, 농경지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주 극소수의, 즉 인삼과 같이 이렇게 극소수의 농작물이 키워지고 각 농작물은 많은 양을 생산해야 되겠죠. 돈이 많이 되니까. 돈이 많이 되는 거, 돈이 되는 작물을 많이 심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하여 지금보다, 이제것보다 더 많은 땅이 전환되었습니다. 숲으로부터, 즉 산림으로부터 다른 자연 시스템으로부터 전환되었대요. 무엇을 위해서요? 수출을 위한 농, 어, 농업을 위해서. 요거를 없다고 보세요. 그러니까 더 많은 땅들이, 더 많은 땅이 전환되어 버렸어요. 수출을 위한 농업을 위해서 더 많은 땅이 전환됐다는 거예요. 옛날에 뭐 그냥 산림에다가 이렇게 그냥 막 많이 심고 이렇게 원래 자연의 그 시스템대로 그냥 다양한 걸 많이 심었던 것이 아니라 수출을 위한 어떤 농, 농업을 위해, 위해서 수출을 위한 농업으로 전환되었다는 거죠. 뭐뭐라기보다는 사용하기보다 땅을 사용하기보다는 자급자족 농작물을 위한 땅을 사용하기보다는 수출용으로 위한 수출용을 위한 수출을 위한 농업을 위해 산림으로부터, 즉 다른 자연 시스템인 산림으로부터 전환되어 버렸다는 거예요. 더 많은 땅이. 네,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복습 많이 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 감사합니다.